Can you take it, your suitcases up to the place?
아, 없어, Step.
There are steps. There are many steps.
하, 하, many steps? There's other other way?
No, no, only steps in a
No, just 아, okay.
Only step. 아, no escalator?
<laughs>
아, 오케이.
You want a, a porter? Take it by yourself.
아, no, no.
No?
You do it.
By by step.
Many step. 오, 긴장됩니다. 어, 채우리.
아니, 두 손으로 하는 게 편하다고? 응, 한번 해봐.
티켓.
In case of need, ask only Trenitalia staff for more information.
Buy ticket.
이거다.
알엔오. 자, one way.
네.
Adult 두 명.
음.
두시 거 맞지? 저희는 오미오에서 예약을 했었는데 백십칠 불이야 여기는.
비교해보는 걸로. 어, 여기서 할까 그러면?
어, 그럼 백십이 불로 해야죠. 더 싸니까.
아, 네네. <laughs>
안 돼.
어.
이거 살게. 백십칠 불 오 유로 더 비싸지만은 요걸로 하겠습니다. 아, 조그만 김치 하나 살래. 저 무말랭이나.
음, 무말랭이 오 유로, 막김치 십오 유로. 아, 요거 이 유로짜리.
해물탕 하나, 신라면 하나 샀고. eleven seventy. 기차가 한 십칠 분 정도 연착돼가지고 검색하다가 어, 얻어 걸린.
아말피에서는 무말랭이랑 막김치 못 살 것 같으니까. 완전 꿀이네요. 득템 득템.
어, 기차역 맞은편에 있습니다. 한국식료품점.
일단 중식당인데. Can I take out quickly?
Take away?
네. Quick, quickly. Quick, quick menu because we have no time. So, 어,
Okay, you can order from uh, number one to number fifteen. We do have, but but seven to eight minutes at least.
seven to eight minutes.
Yeah, because it's we cook freshly.
아, just uh, dim sum also
Yep. Also fried rice, fry fried noodles, fry uh like a risotto uh 米粉. Uh, uh, anyway, you want something very quick, right?
favorite? Yeah. Ah, yeah.
Fried rice is the, the most faster.
Ah, okay. Fried rice and one dim sum.
Okay.
One. Yeah.
Okay, one dim sum and one fried rice.
Yeah, yeah.
All right, so take a seat. Okay.
Yeah, thank you.
Rice, ravioli, meat.
아, 아, yeah.
Okay, total thirteen fifty. You want to pay card? Okay.
Yeah.
Can you press on? Okay, approve.
Okay.
Total balance.
Yeah, thank you.
아까 그 옆구리 우리 렌터카 타고 나온 데서 여기 입구에서 기차 탄 플랫폼까지가 엄청 기네.
그러니까
그거 몰라가지고 아, 채우리가 음식을 사는 동안 혼자 캐리어 두 개 끌고 올라오는데 너무 힘들었어. 그거 어떻게 들어왔어? 이게 티켓 있어야 들어오는데?
그냥 그냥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나는 네가 안에 있을 거라 생각도 못한 거야.
예.
이 티켓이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이 티켓을 찍고 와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소통이 안 된 게 플랫폼 팔 번 안에 있고 나는 플랫폼 팔 번 가는 길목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맞아. 길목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내가 너무 급해서 팔 번만 보고 뛰어왔어요, 팔 번은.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지. 내가 캐리어 다 두 개 다 들고 있고.
그러니까 나도 그때서 왔는데 캐리어 생각났어. 미안해.
그 문제가 또 뭐냐면 이게 안 열리는 거야. 여기가 인터넷이 아주 진짜 인터넷이 너무 안 터져가지고 이거 열, 여느라고 또 한참 하다가 간신히 열어가지고 그거 찍고 들어왔거든. 네가 이미 플랫폼 왔다는 걸 카톡을 보고 아니 얘가 어떻게 들어왔지? 나 이 생각부터 하니까 나는 미치겠는 거지. 하... 다행히 출발이 안 탔다. 간신히. 여기 일 번 칸인데 일 번 칸 간신히 들어왔고. 그렇게 막 혼자 가면 안 돼. 무조건 나한테 와야지. 캐리어 나한테 다 했는데. 자, 우리는 코치 칠 번 갑시다. 캐리어 두 개 들면서 카톡하기가 쉽지가 않다고.
알아요, 알아.
이렇게 개고생한 건 처음이야.
드디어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아. 어우, 간신히 들어갔네.
고생했습니다.
어머.
긴급 상황이었어가지고. 응, 여기 있을게. 식당 칸 맞고요. 저희 걸 먹어도 되는지 물어볼게요.
음. 오, 햄버거 파네.
작은 거 오 점 오. Beer? Can we eat our food here?
Yes.
Yeah? Yes, and some.
Cups.
Cups, yes.
그렇지.
잘 산 것 같습니다.
아, 뭘 샀는데?
돼지고기 볶음 같은 것 같아요. 네.
소 같은데?
최대한 빨리 되는 걸로 해달라고 막 맨두.
오, 만두.
그리고 남편이 좋아할 것 같은 짜라랑.
아, 볶음밥. 완전 좋지. 우리가 갖고 온 음식들 먹어도 된다 그랬지.
네.
고생했어.
고생했습니다. 아유, 아유 시원해.
어, 맥주 진한데? 이거 무슨 맛이지?
음.
약간 밀맥주 같은데?
글루텐 프리라고 했어요. 심지어 몸에 좋은 맥주 아닙니까?
응?
음. 갈비? 돼지갈비?
소갈비인데 간이 세지 않아. 좋아.
그리고 이 집의 킥은 가격이에요. 이렇게 해서 얼마일까요?
이십오 유로.
십삼 점 오 유로?
와.
피자도 진짜 오 온 거 같고 맛도 괜찮나?
나 볶음밥, 볶음밥 진짜 맛있어.
왠지 진짜 맛있을 것 같았는데 정말 중국 분들밖에 안 계시는 곳이었거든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음식점을 따로 찾기를 힘들어서 맨두, 맨두 진짜 맛있겠다. 음!
맛있어?
음!
음.
음! 진짜. No? No here? 아, our, our food? 아, 예, 예.
여기서 먹으면 안 된대?
뭔가 어, 의사소통이 아까 안 됐나 봐. 그냥, 그냥 음식인 줄 알았나 봐요.
우리가 여기서 먹어도 되냐 그랬는데 된다고 해서 먹는데 여기서 먹으면 됩니다. 음료만 사가지고 와서. 진짜 볶음밥 최고다.
테르미니역 맛집으로 얘기해 손색 없겠어요?
내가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었어.
네, 십삼 유로에 어, 고기는 심지어 한 삼 점 몇 이 정도일 것 같은데 깔끔했어 되게.
여기가 먹어. 로마에서 먹은 스테이크가 첫 번째고 얘가 이제 이 등으로 기록했어.
이제 우리가 해놨다 밥은. 그래서 이, 이것만 하면 된다.
저희가 콘센트를 못 찾아가지고 아까 봤는데 테이블 아래를 보니까 충격적으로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 그거 유에스비 라인까지 다 있었어요.
이게 이렇게 해서 열렸으면 되는 거였거든?
네, 맞아.
어.
어.
살레르노에 왔습니다.
살레르노. 오, 바다 보여.
횡단보도가 여긴 없어.
어, 아우 시원해.
이 언니 따라가면 될 거야.
<laughs> 같은 처지인 것 같아?
음.
어, 바다 오랜만이라 좋다. <laughs> 야, 이야, 이야.
맞네. 아말피 포지타노 삼백오십.
저기 막 큰 배가 보여. 그래서 <laughs> 트럭은 이제 진짜 그림이다.
드디어 남부 바닷가로 왔구만. 어.
레몬색. 이거 아래쪽으로 가야 될 것 같지 않아?
그래?
아래쪽으로?
아래쪽?
표 신호가 써있긴 하네. 벌써부터 이국적인 느낌이 뿜뿜 나네요. 아우, 비린내 겁내 나네. 바다야 바다. 뭔가 코가 비린내 맡고 좋아하는 성격이었는데 비린내 나네 소주대를 내 세상처럼.
음, 어, 맞아.
예쁜 바다에 어울린 노래는 아니었네요. 저쪽이 끝인가 봐. 와, 요트 같은 거 이런 거 호사는 이쪽에서 하시고 저희는 대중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멋진 오빠 있네.
크루즈도 있고.
어, 저 너머 그 집들이 다 그림이야.
음.
아말피 가면 막 레몬으로 만든 소스도 있고 레몬 술도 있고 레몬 맥주도 있고 완전 레몬판이래요.
어, 맞아.
레몬 캔디.
거기가 레몬 유명한데.
자, 이제 표 끊죠.
아, 티켓? Yes.
You have them?
어, 아말피?
Oh, okay. You just have to check it at the box number three or four.
Box number three, thank you. 아말피 two luggage, yeah, two
Amalfi and the two luggage.
Yes.
luggage.
Total twenty-nine.
twenty-nine. Is it include our luggage?
Yeah, you pay six euro extra for the luggage.
아.
Santa maniera.
I give you two tickets for the ferry, two tickets for the luggage.
아.
The boat is uh, this travel man.
아, travel luggage. 십칠 시 십 분. 어, 벌써 레몬 들이 많아요.
음.
일 인당 십일 점 오구, 짐이 하나에 삼이에요.
아말피 가는 포지타노, 나머지는 뭐 모르는, 어, 카프리 보이고요. 소렌토.
그렇지?
우선 마이크 액세서리를 떨어뜨리면서 쪼개져가지고, 예.
멘붕이 심하게 된 상태에서 <laughs>
앞으로 일정이 많이 남았는데 마이크 수음에 다시 문제가 생겨서.
원래 저희 구독자님들께 좀 좋은 오디오를 들려드리고자 이번에 야심차게 마이크를 기획했는데, 그렇지. 여긴 바다라 누가 안 가져가겠네요.
음.
<laughs> 와, 힘내시오. <laughs>
Over here we get up.
이쪽이 제일 아, <laughs> 힘내세요, 힘내.
네.
비는 흐려요. 아무것도 안
진짜 장가계네.
보여. 어, 여긴 영험한 분위기가 있네요. 아말피로 가는 길.
네.
해가 살짝 들었어요.
어, 들어오기 시작했어.
엄청나네요. 여보, 근데 진짜 미쳤는데? 여보. Thank you.
어,
와, 뭐냐. 비도 좀 내렸거든. 그리고 한 방울. <laughs> 건물의 색감이 너무 예쁘니까 압도하네.
내일 모레 해 뜨면은,
세상에 태어나서 본 바다 풍경 중에는 제일 예쁠 것 같다. 그, 어.
어, 나도. 어, 준비되고.
음, 그러게. 많이 멀지 않다 그랬지? 아까 여기 숙소가 여기서.
네. 지금 만나기란 이 양반한테 사진 보냈어.
<laughs>
읽었어. 포지타노 가는데 버스로 하면 오십 분인데 페리로 가면 이십 분이면 가. 근데 이제 페리가 시간이 많지 않더라고.
음, 와, 사람 너무 많다, 진짜.
그치?
와.
야, 진짜 운전 못하겠다 나는 죽어도. <gasps> 어머나. Nice to meet you.
Buonasera, arrivederci.
바쁘신 언니.
그러니까.
Can you take your suitcases up to the place? There are steps.
아, 없어, Steps.
There are many steps.
How, how many steps? There's other, other way?
No, no, only steps in Amalfi.
No, just, 아, okay.
Only step. 아, no escalator?
No, no, no.
아, 오케이.
You want a, a porter? Take it by yourself.
아, no, no.
No,
By, by
You do it.
many step. 오, 긴장됩니다. 자, 끌고 올라와도 돼. 어, 채우리. 자꾸서 두 발로 해, 두 발로. 어, 그렇지. 바퀴, 바퀴 안 빠진다. 이렇게
음. 네.
오늘 핸들 내줄까?
아니, 두 손으로 하는 게 편하다고?
아니, 봐, 이렇게. 손 꺾어라.
응, 한번 해볼게.
와, 지금 고생했어.
Okay.
Okay. <laughs> Oh, very many stairs, yeah.
Yes, <laughs> many steps.
<laughs>
That's why we, we have a porter, just in case you need. Uh,
얼마야, 보통?
How much is the order?
when you go up, big as this one, they want twenty-four each. Each. Uh, yeah.
twenty-four each.
When you go up, you always take right. When you see that door with the cow and the bell, you take left. Okay, so you don't get lost.
아, 예, 예.
<laughs>
아, 예, 소 옆으로.
Okay.
예?
Now, last effort, last <laughs> flight of steps, because we have, we have to get to the terrace.
<laughs> Yeah. Last course. Yeah.
If you want a view, you have to climb the stairs.
음, yeah.
Door opening and light.
Door opening and light.
Uh, sorry, who are them?
They're staying um, over there.
Okay, you cannot invite other people here.
Oh, okay.
If it's just for uh, an hour, half an hour, it's okay.
Oh yeah, they're leaving soon. Actually, they have dinner.
Okay. Sorry, I'm not the owner.
Yeah, we're going in like twenty minutes.
That's a rule of the owner, okay?
Okay.
Oh, okay.
<laughs> This is one of the terrace, so you can use it.
아, 예.
Yeah. Okay. It's already open. That's the view.
Oh, very good. Fantastic.
May I have your passport, please?
Yep.
Work.
<laughs>
Tonight you can have pizza and pasta and wine and everything, okay? <laughs>
예.
그
아.
You did your wo- daily workout.
<laughs> Oh.
예.
And you have a beautiful view. That's me.
Oh. <laughs> Thank you.
Sorry. Okay.
Thank you.
We will go to Capri, Positano.
Uh-huh.
Return.
What's ferry?
You can go by ferry.
A ferry.
Yes.
What time?
I don't know, you should uh, check on the timetable because there are many uh, departures every day, okay?
Uh, uh,
You can also walk to the ticket boxes by the pier and you ask them.
Yes.
I think the first one is eight twenty-five.
many ferries are uh,
Different departure, eight, nine, ten, different times.
Every hour?
maybe minimum uh,
Almost, yes, about every hour, yeah.
Almost every hour. From Positano to here is ferry is best?
to
Yes, uh, Positano, I suggest you to go by ferry, no bus. Yes, it's better.
from
Ah,
It's
Positano to
okay.
better.
here. Uh,
You also have buses, but it ve- they are very crowded.
crowded.
Uh,
Uh,
Yes, better by ferry.
mm.
Uh, Sorrento as well, you can take the ferry.
How about to Sorrento? Ferry.
ferry. Check out.
Check out, yes, it's at ten A M Leave the key on the bed. You just close the, this door. Because the owner lives down, down here, this is all private, so no worries, okay?
From. Ah, yeah.
When you go out, you have to hook this one first.
Yeah.
You hook this way and up here, and then you lock this one.
Ah.
Otherwise, you break the door.
Good.
Enjoy your stay.
Yeah. Thank
You can text me for any problem, okay?
Okay.
you. Yeah.
Yes.
Bye-bye.
Bye.
Thank you.
Bye.
아, 물 한잔 하세요, 일단. <laughs> 그래도 앞에 반인보다 뒤에 반이 <laughs> 덜 힘들긴 했네.
이게 레몬나무잖아.
여기가 최고의 분데, 여보?
어, 나한테 지금 아무 얘기도 한 거야.
<laughs>
시원하다 진짜. 음악, 음악도 장엄하게 나온다.
와, 지금 그니까 고생한 당신 쉬어라.
저기 넘어가면은 어부마을이 있어. 거기에도 숙소가 하나 있는데 내가 그거 먼저 알아봤었거든.
응.
view가 좋아서 일로 왔어.
그니까요.
차 너, 다 넘어가잖아.
어, 보여 보여.
스쿠터 부르면은 하나당 삼만 원인데 육만 원 벌었잖아.
<laughs>
저희처럼 들고 오지 마시고 사람 써서 오시면 안 돼요. 후회했어 중간에.
형편 되시면.
형편이 안 되시더라도 다른 데는 아껴 드시고 이거 사람 불러서 와야지.
<laughs>
촬영하다 멈췄잖아 우리 올라오는 길을. 한 십오 분 걸렸나?
아,
걸어서 가면 한 오 분이면 갈 수 있어.
숙소 너무 좋은 데 잡은 거 아니에요, 진짜?
십 퍼센트 먹고 좋지. 나가자.
저희 방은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 인용 침대, 냉장고 작은 거 하나 있고요. 이쪽으로 가시면은 화장실도 이 층에 이렇게 욕실 있고 좀 오래된 집 같은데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이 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요 view. 남편 지금 차 다 털려 있고 안타깝게도 이렇게 살짝 나무에 가려졌고 옆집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옆집 view가. 예. 아말피에서 최고의 view가 이 옆집 view 아닐까 싶네요. 그래서 같이 쓸 수 있다고 하고 너무 현실감이 없네요, 진짜. 아, 운동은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어, 오늘은.
운동한 게 아니라 허리가 아파서 지금 어떻게 좀 해보려고.
어휴, 오늘 캐리어에 많이 시달리신 분. 날씨가 만약에 더 안 좋아지면 진짜 오늘 본 게 최고의 view일 수도 있어.